네, 세 번째로 기도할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스포츠 챔피언이죠. 어떤 스포츠 챔피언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정확성은 파워를 압도하고 타이밍은 스피드를 이긴다. 뭐 되게 멋진 광고 카피 같은데, 승리자, 챔피언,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정확한 타이밍을 알아야 된다. 기회를 포착할 수 있어야 된다. 성경의 최고의 지혜자 중에 한 명이 솔로몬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도서 구 장 십일 절 말씀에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자, 이 말씀처럼 어떤 일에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자기 힘과 자기의 명철, 자기 지식, 자기 노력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전도서의 말씀처럼 모든 인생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시기와 기회가 있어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균등한 기회를 붙잡아야 된다. 하나님은 기회를 균등하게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주시고, 여러분 이것을 누가 붙잡느냐, 이것을 누가 기회로 삼느냐에 따라서 승리를 놓칠 수도 있고 붙잡을 수도 있고, 그런 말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우리의 인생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시기와 하나님의 기회를 붙잡는 것, 바로 이것이 승리와 축복의 비결이 됩니다. 여러분 뿌릴 때가 있고요, 거둘 때가 있습니다. 뿌리는 시기에 뿌리고 또 거두어야 되는 시기에는 거두어야 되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인생 전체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입니다. 우리의 인생은요, 빅 찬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붙잡을 수 있는 찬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살 수 있는 빅 찬스예요. 복음이 뭐냐? 말 그대로 복된 소식입니다. 기회라는 거예요. 이걸 붙잡으면 복되게 살아갈 수 있고 궁극적인 복인 천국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에게 스물네 시간을 주십니다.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건 그 사람에게 달린 거죠. 하나님은 마찬가지입니다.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균등하게 제공돼요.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안에서 어떻게 기도하면 기회를 놓치지 않느냐. 우리 이것을 간단하게 좀 살펴볼 건데, 첫 번째는 평소에 꾸준한 기도 생활이 하나님의 정확한 시기와 기회를 포착하게 합니다. 붙잡게 한다, 이런 거죠. 우리는 성경의 말씀대로 이 항상 기도하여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비결이 뭐냐? 기도하는. 기도하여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했죠. 사도 바울이 말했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 예수님께 붙어 있어라. 항상 성령님과 교제해라. 성령님께 딱 붙어 있어라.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기본입니다. 항상 기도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기도하는 마음가짐으로 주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인도하심이라는 거, 이 기본 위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고 우리가 성령의 이 인도하심을 받기 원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나도 한번 느껴보고 싶고 나도 한번 음성 듣고 나도 순종하고, 아, 기가 막힌 간증들 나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고 나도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나 여러분, 이건요, 한 번, 두 번 오는 그냥 어쩌다가 한번 얻어 걸리는 게 아니에요. 항상 기도하는 자, 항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본이 없으면 시작이 안 돼요. 이런 기본이 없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인도하시죠. 기도에서도 성령님은 하나님의 시기, 하나님의 기회가 다가올 때 기도하게 하셔요. 그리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 성령님의 촉구는 평소에 꾸준히 기도해서 성령님의 인도에 민감한 사람만이 캐치할 수 있어요. 붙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 시간이 이십사 시간 우리 모든 자에게 균등하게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또 예수 믿는 자로서는 여러분, 종교적인 교회가 아니면 요즘에 뭐 고신에서도 다 방언하잖아요. 여러분, 예수 믿는 자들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자에게 방언을 주십니다. 방언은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자는 방언을 다 주십니다. 왜 주십니까? 기회의 균등이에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방언이 기도 많이 하라고 주는 거지 기도를 많이 해서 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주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따릅니다. 그죠? 새 방언을 말하고, 믿는 모든 사람은요, 새 방언을 말하게 돼요. 방언을 말하게 되죠. 여러분, 은혜는요, 공짜, 물론 공짜죠. 하나님 주는 겁니다. 근데 그걸 붙잡는 거는 나에게 달린 거예요. 내가 하나님 주신 선물, 이 은사, 이 방언을 딱 붙잡고 이것을 가지고 내가 얼마큼 붙잡느냐, 얼마나 항상 기도하라. 사람이 어떻게 항상 기도하겠어요? 이걸 방언으로 하면 항상 기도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거예요. 방언이라는 은사는 우리 개인에 대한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것을 계속해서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과 교통이 되는 거예요. 방언을 통해서. 그런 사람만 성도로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민감하게 캐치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꾸준하게 방언으로 또는 기도로, 방언 기도로 열심히 하나님을 찾고 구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포착한 기도의 기회를 반드시 붙잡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기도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할 때 가장 필요한 건요, 성령님이에요. 내가 내 힘으로, 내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내 원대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할 때는요, 성령님을 딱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성령이 나를 인도하시는 대로 나를 내어드려야 돼요. 그럼 성령이 나를 인도하시면서 기도를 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하나님이 기도를 인도해 주시면 난 뒤를 쭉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로는 감동을 주세요. 때로는 뭐 어떤 일을 맡기세요. 때로는 어떤 기도를 하라고 명령하세요. 뭐 해라 이렇게 말로 안 하죠. 근데 내 마음에 부담이 와요. 누굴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아, 누굴 위해서 지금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하시나. 내가 그걸 깨닫, 깨닫습니다. 그러면요, 그거 반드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기회를 놓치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돼요. 아, 제가 이천삼 년도에 대구 지하철 참사가 있었잖아요. 그때 다니던 교회 일 년 후배가 그 시간에 출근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 시간에 그 지하철 딱 그 시간 타고 간다는 것을 제가 평소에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염려가 됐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날 그 후배가 출근 시간이 늦었어요. 늦잠을 잤나 봐요. 출근 시간이 늦었어요. 그래서 일하는 곳에 빨리 가려면 반드시 그 지하철을 타야 돼요. 그래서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었어요. 그 집에서 그 지하철역까지 거리가 좀 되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랍니다. 마음 안에, 아, 오늘 시간이 좀 늦긴 했는데 그래도 안 되겠다. 오늘 버스를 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오늘 시간이 분명히 늦었는데, 분명히 늦는데, 아, 그래도 안 되겠다.
뭔가 이렇게 불편한 마음이 들었나 봐요. 버스를 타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버스를 타고 딱 그 사고를 면했어요. 왜냐면 그 시간에 가면 딱 그 지하철 타는 거예요. 근데 이 후배가 이 발걸음을 돌렸던 정확한 그 시간에 이 후배의 아버지가 장로님이었는데 이 운전을 하시다가 갑자기 마음의 부담감과 불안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뭔가 기도를 해야 되겠다. 뭔가 마음 가운데 석연치 않은 마음이 들면서 어, 그런 마음이 들었다고 해요. 하나님이 성령께서 그런 감동을 주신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당장에 이 길가에 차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본인은 무슨 기도를 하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기도했어요. 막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부담감, 그 불안감이 사라질 때까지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 기도, 그 기도하는 그 순간에 그 후배가 마음을 고쳐먹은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를 시킨 거죠. 기도해라. 그 아이가 사고를 당할 수 있다. 여러분, 만약에 기도하지 않았다면요, 분명히 사고 당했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성경에요, 눈동자와 같이 지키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에 관심이 많으세요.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은 관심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요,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평소에 시간을 주세요. 이십사 시간의 시간을 주십니다. 기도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기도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기회를 번번이 놓친다. 아, 오늘은 피곤한데, 아, 오늘은 좀 기도가 안 되는데 놓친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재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내 기도의 열매들이에요. 기도를 쌓아왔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대로 내 미래를 준비했다면, 여러분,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어떤 걸 말해요? 미스테리를 말한다. 신비로운 거, 베일에 덮여있는 것을 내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거예요. 그 안에는요, 미래에 대한 기도도 있습니다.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미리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준비시키고 도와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 시기에 이런 현재를 살고 있다는 것은요, 내 과거의 기도의 소산물일 뿐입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음으로써 우리가 개인적인 축복과 보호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는 걸로만 끝나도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는 영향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우리의 인생요, 우리의 삶은요, 우리의 부르심은요, 하나님의 나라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기회를 꼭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당신의 영광과 당신의 살아계심과 이 모든 것들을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 섬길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말씀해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리스도인들은 섬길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로 섬겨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지체들을 향해서는 더욱 힘써라. 세상에 어떤 아버지가 있는데 처자식은 안 돌보고 친구가 좋아서 친구만 위해 살아간다. 그 사람 잘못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가족이 먼저입니다. 여러분, 순서가 있는 거예요. 모든 일에는 우선순위가 있는 거예요. 그냥 밖에서 전도한다고 치고, 아, 우리 교회 성도보다 아우 밖에 죽어가는 사람도 더 중요하지. 여러분, 예수님 그렇게 말 안 했습니다. 성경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분들도 중요해요. 그러나 우리 지체는 더 중요해요. 모든 이들에게 착한 일을 하되, 모든 일을 하세요. 불신자들도 하세요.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여기서 믿음의 가정이 뭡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자들. 믿음의 가정, 우리 교우들 얘기하는, 우리 교우들 얘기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신불신을 막론하고 기회 있을 때마다 선한 일을 섬겨야 됩니다. 그러나 같은 교회 공동체들에게는 더욱 힘써야 됩니다.
힘쓰란 말이 뭐죠, 여러분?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아, 교회에 왔는데 어? 사람들이 뭐 그냥 날 안 알아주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노력해야 돼. 내가 나부터 노력해야 돼. 나부터 섬기기 위해 노력하고, 나부터 소매 걷어붙이고, 나부터 뭔가 섬길 일이 없나, 다른 교우들에게 뭐 필요한 게 없나. 여러분, 그런데요, 사람들이 본래 악해요. 이걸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가 변화되고 교회 안에 지체들에게 섬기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자기가 섬김을 받아야 된다라는 권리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구하는 거죠. 왜 안 섬기냐. 그래서 여러분, 성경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명령해요. 뭐라고 명령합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서로 해라. 누가 먼저 할 것도 없다. 네가 먼저 해라. 누구라도 먼저 해라. 서로 종노릇 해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피차 복종하는 겁니다. 피차 종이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다 아시죠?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서로. 누구는 사랑해주고 누구는 사랑받고 이게 아니에요. 서로 사랑해라. 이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대접하라 그러잖아요. 한 예수님의 말씀 가르침은 분명한 거예요. 네가 먼저 서로라는 표현을 하지만 서로 서로가 다 각자에게 말하는 거예요. 먼저 대접하라. 먼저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처럼 교회 안에 모든 지체는요, 피차 사랑하는 겁니다. 서로. 서로 피차 복종하는 거예요. 사랑하면 그 사람의 종이 된다. 그런 말 있잖아요. 우리도 자식이 있지만 아이들 둘이가 있는데요. 이게 아빠인지 엄마인지 종인지 헷갈릴 때 있잖아요. 해달라 그러면 해줘야 되고, 바쁜 와중에도 뭔가 해줘야 되고, 특별한 일이 아니면 꼭 해줘야 되고, 종이 되는 거예요. 왜요? 그래서 기분 안 나빠요. 사랑하니까. 그러므로 서로에게 사랑으로 종노릇 하는 거예요. 목사와 성도 또는 성도는 성도들끼리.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 나쁠지 몰라요. 여러분 저의 종이 되십시오. 마찬가지로 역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죠? 성도들은 목사한테 목사가 섬겨야지. 저도 똑같이 말할 수 있어요. 저를 섬겨야죠. 똑같이 말할 수 있는 피차 종인 거예요. 여러분 성경 그대로 가세요. 성경 그대로. 나를 섬기세요. 이게 아니에요. 나를 섬겨주세요 라는 말 안에는 내가 먼저 섬기겠습니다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성경에. 그래서 서로가 서로가 누구랄 것도 없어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어요. 서로가 서로가 그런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가 서로를 먼저 배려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먼저 필요한 게 무엇인지 발벗고 나서는 겁니다. 이게 가족이에요. 아까 뭐라고요? 믿음의 가정들에게 그렇게 할지니라. 가정이라는 말이에요. 교회는요, 가족입니다. 가족이면서 군대인 겁니다. 서로 가족이면서도 또 군대를, 군대 역할을 또 하는 거예요. 우리가요, 적어도 한 주에 한 번은 섬길 기회를 얻습니다. 주일날 오잖아요. 만나고. 교회에서 서로 만나고 서로 교제하는 거. 일주일에 한 번은, 적어도 한 번은 피차 복종하고 섬길 기회를 얻는 거예요. 물론 예배는 하나님을 먼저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나님을 서비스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좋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서로 필요한 게 뭔가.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노력하라고 했잖아요. 힘써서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자. 힘써서 하라. 노력해라. 여러분 서로에게 사랑으로 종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그랬잖아요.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으뜸이 되고자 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제자들끼리 막 싸우잖아요. 내가 우위점, 좌의점 시켜주세요 막 그러잖아요. 야, 그런 거 쓸데없다 안 그래요 주님이. 그거 필요 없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래, 으뜸이 되라. 최고가 되라는 거예요. 근데 그 방법을 내가 가르쳐줄게. 그 정로가 뭐냐? 섬기는 것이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많은 영혼들을 위한 대속물이 되어주기 위하여. 주님이 섬기러 오셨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 우편에 그렇게 계신 거예요. 승귀라고 표현하잖아요. 여러분, 천국에서 높은 자리에 있기를 원하십니까? 천국에서 하나님 가까이 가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 가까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섬기세요. 기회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은 기회인 거예요. 천국에서 높은 자리에 갈 수 있는, 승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섬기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삼 절 말씀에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것을 인하여 매임을 당하였노라. 사도 바울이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항상 말씀 전파에 힘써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물론 디모데는 이에 대한 사명을 받은 사역자입니다. 디모데가 사도잖아요. 성경에 보면. 여러분, 그러나 모든 믿는 자에게 보편적인 부르심이 있어요. 그건요, 복음 전파입니다. 전도하는 일이에요. 이건요, 사도들의 부르심이 아니에요. 단순히 사도들에게만 해당하는 부르심이 아닙니다. 사도는 그 부르심 안에서 또 구체적인 것들이 있겠죠. 또 역할들이 있잖아요. 말씀을 분별하는 일이라든지, 말씀을 지키는 일이라든지, 말씀을 견고하게 한다든지 그런 부르심들이 있잖아요. 이와 다르게 모든 성도들은 지상대명령이라는 불리는 전도에 대한 사명을 다 갖고 있다는 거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저 열두 사도만이 아니고 남아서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했던 백이십 명 모두에게, 백이십 문도 모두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성령이 임함이 열두 제자에 대한 부르심이었다면, 이 사도들에 대한 부르심이었다면 백이십 명에 임하면 안 돼요. 모든 제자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삽니다. 열두 제자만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모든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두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는 일에 열심을 내요. 특심을 내요. 이 부르심을 성취하고 나가요. 따라서 모든 믿는 자에게는 복음 전도에 대한 부르심과 책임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통해서 이 설교를 듣는 분도 계시는데 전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설교를 그냥 올리는 게 아닙니다. 이 종교적인 대구 땅에 참된 복음이 전달돼야 돼요. 전해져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싫어요 누른 사람도 많은데 개의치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 뭐 예수 믿는 사람, 여러분 예수님도 뭐 바리새인들이 싫어요 했겠죠, 그때 하면. 예수님이 유튜브에 설교 올렸으면 싫어요 많이 올리지 않았겠어요. 자, 아무튼 뭐 제가 예수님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진리를 전하면 반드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오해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복음 전도에 대한 부르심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책임을 져야 돼요. 부르심과 책임이 동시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말씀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받으셨어요. 마가복음을 같이 보시면 예수님의 이름을, 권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위임했어요. 그게 뭐 하라고요? 그러므로 제자 삼아라. 그러므로 복음 전해라. 제자 삼아라. 그리고 뭐라 그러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복음은 가르쳐 지킨다라는 표현처럼 배워서 순종하는 거예요.
이 말씀 그대로예요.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건 가르치는 입장이고요. 듣는 입장 어때요? 이런 거를 잘 분부한, 예수님이 분부한, 여러분 교리 말고요, 종교적인 거 말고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의 그 말씀, 그 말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배워야 돼요. 머리로 배워 끝납니까? 아니요. 지키게 하라. 배워서 지켜야 돼요. 이 십구 절에 그러므로라는 말이 보여주듯이 모든 민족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관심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네 가지, 우리 네, 네 가지 대지를 나눴잖아요. 이 외에 이 전도라는 부르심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얼굴 구하는 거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거 너무 중요해요. 근데 그것만은 아니에요. 여러분, 균형이 중요한 겁니다. 아, 나는 이게 마음에 드니까 이것만 할 거야. 아, 나는 뭐 다른 거 모르겠고 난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여기서 파생된다고 해서 나 이것만 할 거야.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죠. 불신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영혼들을 향한 애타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혼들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내향적인 사람은 뭐 이거 못하겠네요. 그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을 얻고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마귀는요, 믿는 자들을 유혹하죠. 믿는 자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또 넘어지게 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립니다. 여러분, 우리 배울 건 좀 배웁시다. 마귀에게 무슨 배울 게 있냐? 이 호시탐탐 노리는 건 배울 만해요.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회를 봐요. 기회를 봐, 눈치를 탁 보라는 게 아니고 항상 사랑하고 항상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항상 상대방의 필요가 뭔지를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떠올려보고, 또 이 사람이 항상 좋습니까? 이 사람이 마음이 낮아질 때가 있죠. 마음이 아플 때가 있고 마음이 낮아지고 도움이 필요할 때 있잖아요. 또 치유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또 물질이 필요할 때도 있죠. 그 모든 상황을 기회로 삼아요. 도움을 주고 복음을 전해요. 여러분, 우리의 목적, 우리의 초점은요, 전도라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 우리의 추구할 방향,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듣게끔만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관심이 늘 복음 전도에가 있으면 기회를 놓칠 수 없습니다. 아, 지금이야! 바로 알게 돼요. 아까 그랬잖아요. 기도가 뭐라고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줘요. 언제 그걸 알아챌 수 있어요? 평소에 기도해야 알아챌 수 있는 거예요. 똑같아요. 아, 부, 전도의 때를 언제 압니까, 여러분? 전도의 마음이 있는 사람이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이다 그러는 거예요. 마음으로 아는 거예요. 아, 지금 전도해야 되겠다. 지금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구나. 여러분, 그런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에스겔서 삼 장 십육 절로 십구 절 말씀에 칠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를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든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마지막에 압권이죠. 생명을 보존하고 말고가 어디에 달렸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을 또는 복음을 전하냐 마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에스겔은요, 이스라엘의 파수꾼이라는 부르심을 받았어요. 파수꾼이라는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주시는 말을 악인들에게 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왜요? 파수꾼이 하는 일이 그거잖아요. 밖에서 멀리 보고 대적들이 오는 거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경종을 울려야 되잖아요. 아, 지금 대적들이 옵니다. 준비합시다. 이게 파수꾼이 하는 일이죠. 에스겔의 부르심이 파수꾼이에요. 만약 파수꾼이 자기, 오, 저 대적들이 와요. 그럼 어떻게 해요? 입 꾹 다물고 자기 혼자 도망가요. 아, 나는 살 수 있어. 나는 봤으니까 살 수 있어. 그거 바로 심판해버려요. 직무유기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이 악인에게 이 하나님께서 마음에 주시는 말을 악인에게 전하지 않으면 그에게 핏값을 찾는다고 해요. 핏값. 그 사람들의 핏값을 너에게 찾을 것이다. 그 사람도 지옥을 갈 뿐더러 너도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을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전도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전도는요, 기분 내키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전도는요, 원래 부담감을 갖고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처럼 악인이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주신, 에스겔에게 주신 말씀을 듣든지 안 듣든지 그건 자기 마음이에요. 듣든지 안 듣든지는 그 사람 책임이에요. 그러나 그 말을 전할 의무는 에스겔에게 있었어요. 에스겔은요, 이스라엘의 파수꾼입니다. 근데요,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 가정의 파수꾼이에요. 우리 가정의 파수꾼입니다. 그렇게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나의 삶에, 내 삶에 대한, 내 삶의 영역에 대한 파수꾼으로 부름받은 거예요. 나의 부모님, 또 내 형, 내 누나, 내 가족들, 내 친한 친구들, 그런 사람들에 대한 내가 파수꾼이라는 거예요. 내가 입 꾹 다물고 있다. 나는 복음을 알고 나는 구원을 받고 나는 주님과의 관계를 가운데서 구원을 이뤄가고 있는데 입 꾹 다문다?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서 핏값을 찾습니다. 저도 하면서 부담스러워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한 것이 참 부담스럽습니다. 이것도 실험해야 될 문제예요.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에게 복음 전할 의무를 가진 거예요. 의무라는 건요, 책임이 있는 겁니다. 책임이 있는. 의무를 행하지 않으면 책임을 져야 돼요. 이 복음을 듣든지 안 듣든지, 아우 부끄럽고 쪽팔리게 문제가 아니에요. 복음을 듣든지 말든지 간에 우리는 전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피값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우습게 보건 뭐라고 이상하게 생각하고 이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복음 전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기회가 우리 삶 가운데 많아요. 우리가 왜 그 기회를 모르느냐? 우리가 그걸 지향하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살고 있지 않아서 그래요. 그 부담감을 내가 안고 있지 않아서 그래요. 여러분, 부담을 가지십시오. 이 전도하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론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회라는 건요, 지나가는 겁니다. 기회를 붙잡는 자에게만 기회는 기회예요. 못 붙잡으면 그건 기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다섯 가지의 기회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이 나의 구원과 또 내 주위 영혼들의 구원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 여기에 달려있어요. 만약 이 기회들이 우리를 조금 더 잘 살게 하고 우리의 삶을 조금 더 풍요롭게 하고 조금 더 즐겁게 하는 것이다. 좀 덜 풍요롭지 뭐, 덜 즐겁게 살고 뭐 천국 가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이 생명이 달렸다는 거예요. 회개, 진리, 기도, 사랑, 전도. 여러분, 이 다섯 가지는요, 전부 우리의 생명이 달린 것입니다. 하나도 놓쳐서는 안 돼요. 이 세상에서 생명, 목숨보다 소중한 게 없죠. 따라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회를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이게 기회인지를 아셨어요. 그렇다면 붙잡아야 돼요. 이게 기회입니다. 이게 기회입니다. 제가 지금 집 앞 문 앞에 전단지 하나를 붙인 거예요. 그 전단지를 보고 내가 그것을 할지 말지는 내가 결정해야 되겠지만 그 전단지를 보고 반응해야 되는 거예요. 반응해야 사는 거예요. 반응해야 구원받는 거예요. 반응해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또 나만 구원받습니까? 영혼들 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붙잡아야 돼요. 오늘 말씀 듣고 오늘 붙잡아야 돼요. 오늘 이 기회가 누군가에게 진짜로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고린도서 육 장 이 절 오늘 본문 말씀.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라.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은혜 받을 만한 때고 구원의 날, 그때가 언제 오는데요? 나중에 올 거야 그렇게 얘기합니까? 이미 받았다 나중에 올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요. 지금, 지금이다. 지금 은혜 받아야 된다. 지금 구원 받아야 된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구원 받으세요 여러분. 지금 말씀에 반응하세요. 지금 죄를 끊으세요 여러분. 지금 딱딱한 마음 깨뜨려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그리고 지금 기도하기 시작하시고 지금 용서할 사람을 용서하고 지금 사랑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전도하기 위해 몸부림치고 여러분 할 수 있으면 금식도 하세요. 그러면서 이 다섯 가지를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놓쳐버리면 언제 할지 몰라요. 아 다음에 하지. 다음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다음에 아예 없어서 없는 게 아니라 그만큼 사람은요 미루면 미룰수록 마음은 강팍해져요. 미루면 미룰수록 싫어져요. 하기 싫어져요. 부담스러워요. 무뎌지기 시작해요. 양심이 무뎌지고 말씀을 들었을 때 내 안에 있었던 감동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감동적으로 내가 원치 않으면 하나님은 신사적이십니다. 멀어지십니다. 이 말씀을 붙잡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